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우리도 삼백삼 일차 아침 산책입니다. <laughs> 우리 두부 오늘도 일찍 일어났죠? 아이고 이뻐라. <clears throat> 어제는 우리 두부 읍내 나갔다 왔어요. 어제 서울 오이하고 가지하고 고추하고 또 우체국에서 택배를 부쳤습니다. 서울로, 서울 가족들 먹으라고. 어, 무공해로, 여기는 무공해로 재배이기 때문에 사 먹는 것보다 나을 거예요. <laughs> 옳지, 옳지, 옳지. 쉬야해. 쉬하려고 이랍니다. 우리 두부. <clears throat> 가자. <laughs> 잘 가죠, 우리 두부. 오늘도 아주 환하게 웃으면서 가는데요. <laughs> 어제 시내 나가서도 또 <clears throat> 산책로에 산책하고 <laughs> 또 국밥집에 가서 <laughs> 간 삶은 거 하고 수육 국물 해서 또 점심에 먹였어요. 또 잘 먹습니다. 아주 잘 먹어요. <laughs> 곰탕 국물도 잘 먹어요, 우리 두부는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시합니다. <laughs> 아이 잘하네, 우리 두부. 아이 잘해요. 아이고 예뻐. 우리 두부 시야도 잘하고 아이고 예뻐요.
<laughs> 칭찬해주면 이렇게 좋아합니다. <laughs> 표정 좀 보세요. <laughs> 두부 표정 좀 보세요. 두부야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리 가, 이리 가야 해. 아우, 날파리가 많다. 아, 어제 형님 와가지고, 어제 형수님하고 와서 여기 밭일을 하시던데 뭘 하시나 했더니 콩을 위를 전부 이렇게 잘랐네요. 자, 잘라놓네요. 쭉 전부 잘랐어요. <laughs> 다 이유가 있네요. 자, 자르는 이유가 있어요. 작년에 우리도 서리태를 좀 심었는데 그냥 잎이 너무 무성하게 자라서 아이고 막 쓰러지고. <laughs> 근데 이렇게 잘라 놓으니까 <clears throat> 열매가 콩이 알차게 달리더라고요. 형님네 밭을 작년에 보니까 아주 콩이 알차게 달렸어요. 마을 한번 내려보다 보죠. 우리도 가자, 한번 갔다 오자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올해도 우리는 콩을 좀 저렇게 잘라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가 참고로 강낭콩을 심었는데 <laughs> 비료 안 준 곳에 심은 거는 강낭콩이 잘 달렸어요. 그런데 밭에 거름 한 밭에다 심어 놓은 거는, 밭두개 심은 거는 콩이 크고 밭에 심어 놓은 거는 잎만 무성하지 아직까지 꽃만 피고 있지 열매를 맺지 않고 있네요. 달리질 않고 있네요. <laughs> 그것도 저렇게 위에를 잘라줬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아유, 하나하나 배우는 거죠 뭐. <clears throat> 올해도 서리태 콩을 좀 심었어요. 메주콩인가 그거 심은 건 하나도 안 나왔어요. <laughs> 콩 씨앗을 잘못 산 건지 서리태 콩은 나왔어요. 그래서 싹이 저만큼 올라오면 똑같이 위에를 잘라, 잘라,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우리도 올해는 한번 그렇게 키워보겠습니다.
아이, 잘 가네. <laughs> 너무 귀엽죠? <laughs> 표정만 봐도, 우리 두부 표정만 봐도 귀여워요. 가자. 산을 이렇게 올려다보네요. <laughs> 알지, 알지, 알지. 천천히 아빠랑. <laughs> 영역 표시하고요. 알지. 아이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어제 오후에 읍내 갔다 와서 아, 또 잡초 뽑느냐고 어제, 아이고, 해, 해가, 해가 넘어갔는데도 아유, 많이 덥더라고요 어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서 가, 어서 가. 날파리가 너무 많다. 여기 이쪽부터 날파리가 많습니다. 이 절입구에. 가자. 올라 올라 올라가. 아이고, 이 날파리가 막 덤벼든다.
<laughs> 개복숭아 여기 떨어졌죠? <laughs> 가자. 저 위에 개복숭아 나무가 하나 있어요. 얼른 가세요. 아이고, 아빠 힘들어. 아빠가 이 날파리 때문에 아주 힘들어. 날파리. 이게 개복숭아 나무예요. 이게 개복숭아 나무입니다. 개복숭아가 저기 달렸네요. <laughs> 자, 약수터 지나갑니다. 약수터예요, 저 안쪽이. 절 입고 왔습니다. 요 모퉁이 돌아서면은 절입니다. <laughs> 암자가 크진 않습니다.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가, 나뭇잎이야. <laughs> 아유, 시골에는 이쪽은 비가 안 와서 가물어요. 비가 좀 와야 되는데, 뭐 소나기가 오던 뭐가 오던 비가 와야 밭작물도 잘 되고 날도 좀 시원할 텐데 비가 안 오니까 작물들도 힘들어하네요. <laughs> 블루베리 나무에 먼저 번에도 물을 줬어요. 일주일에 한 번씩만 주면 된다고 유튜브에 나오더라고요. 다음 주 월요일날, 월요일날 또 물을 주려고 지금 받고 있어요. 지금 받아놨어요. 또 물통에다.
아이고, 들꽃이 노랗게 이렇게 길가에 피었네요. <laughs> 들꽃. <laughs> 예쁘게 폈습니다. 노랗게. 갑시다. 뭐 냄새가 나나 봐요. 가. <laughs> 한번 갑시다. 뭐 냄새가 이렇게 나나 봐요, 이쪽에서. <laughs> 한번 꽃장 가세요. <clears throat> 얼른 와. 아이, 잘 가네. <laughs> 아이고, 잘 가네. 씩씩하게 잘 가죠? <clears throat> 어제도 뭐 달리기 많이 했어요. 또 읍내 갔다 와서. <laughs> 달리기 대회 있으면 우리 두부 한번 나가봤으면 좋겠어요. 달리기 대회. <laughs> 달리기 대회 나가면 우리 두부는 등수 안에 들 거예요.
옳지, 옳지. 옳지. 저 가서 웃는 것 좀 봐요. 아이고, 날벌레. 날벌레가 많다. 얼른 가자. 얼른 가자. 아유, 아유, 얼른, 얼른, 얼른 가요. 얼른, 얼른 가. 여기 오면 이렇게 돌멩이 물고 놀아요. 저 돌멩이 물고 노는 거예요. 돌멩이 입에 물었어요. <laughs> 가자. 지난번에 롯데백화점에 서울 갔을 때 들려서 진돗개 장난감 하나 사, 살라고 그랬더니 또 그날따라 문을 닫았더라고요. 롯데백화점 쉬는 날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못 샀습니다. 이거 봐, 손. 마을 입구 쪽에서는 경기 소리가 나고 이제들 밭일하러 나가실 모양이에요, 들. <clears throat> 우리 두부하고 제가 일 등이죠. 뭐 이 동네에서 일 등으로 일어나죠. <laughs> 얼른 가자. 얼른 얼른 와. 얼른. 아유, 날벌레 때문에 아빠가 힘들어. 날벌레 때문에 힘들다고. 얼른 얼른 오세요. 앞에. 옳지 옳지. 얼른 가. 얼른 올라가. 또 이래요. 얼른 올라가세요. 앞으로 가라고요. 앞으로. 얼른 가요. 엉덩이를 맴매를. 얼른 안 가. 얼른 안 가. <laughs> 이러면 되지. 이러면 되지. <laughs> 이러면 되지. <laughs> 장난 노는지 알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수건 제 물어뜯어놓으면 또 안 된다. 물어뜯, 우리 두부는 건드리면 제 물어뜯어놔요. 얼른 얼른 가자. 아우, 날벌레. 얼른 가자. 어, 그것도 끊어놓으면 안 돼요. 목줄. 가자. 놀이터로 가. 어제도 풀어놓, 풀어놨더니 다시 저, 저 안으로 내려가서 저기서 놀다 왔어요. 여기서 풀어주면은 내려갑니다, 다시. 저 큰 길가 쪽으로 내려가요.
얼른 가자. 줄을 입에다 이렇게 물고 갑니다. 입에 줄을 물고 가요. <laughs> 귀엽죠? <laughs> 줄 물고, 줄 물고 가는 저 <laughs> 놀이터, 놀이터. 옳지, 옳지. 두부 거야. 두부 거 이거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아이고, 잘 다녀왔습니다. 아유, 복숭아나무 잘 크고 있죠? 아유, 배나무도 잘 크고 있고, 호박도 잘 크고 있고, 옥수수도 잘 크고 있고, 저건 자두나무. 아허, 그거 끊어져요. 자, 안녕하자, 두부야. 안녕. 안녕. <clears throat> 자, 두 분의 가족 여러분, 삼백삼 차 두부 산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또 내일 예쁜 모습으로 우리 두부 커가는, 하루하루 커가는 모습 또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이 참 또 한 주가 다 갔네요. 토요일이에요, 토요일. 오늘 주말입니다. 더운 날씨 건강관리 잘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